무진일주. 진토는 띠 중에서도 가장 신비롭고 강력한 힘을 가진 용을 상징합니다. 이 진토가 무토와 만나면 안정적인 기반 위에 엄청난 잠재력을 갖게 됩니다. 이들은 다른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타고난 리더십과 포용력으로 조직을 이끌어 큰 재물을 모읍니다. 진토의 역마살 기운은 활동성을 높여 재물을 얻는 기회를 넓혀줍니다. 특히 무진일주는 지장간의 식상생재와 함께 관성의 기운까지 품고 있습니다. 이는 조직이나 시스템을 통해 재물을 창출하고 그 안에서 명예까지 얻는다는 의미입니다. 스케일이 크고 통이 넓어 큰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. 혼자보다는 조직이나 단체에서 더 큰 재물운을 발휘합니다. 재물운을 지키는 비법. 자신감이 넘쳐 무리한 확장을 시도하거나 감정에 치우쳐 금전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. 사업의 규모가 커질수록 재정관리 시스템을 철저히 구축해야 합니다. 혼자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조직을 이끌 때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공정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는 리스크를 줄이고 재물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